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8월 31일 수요일, 오늘 여정경제정보는 정부가 이제는 2023년도 예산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생활에서 어떤 점이 바뀌는지 우리 간략하게 요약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실 분들은요, 소상공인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 또한 저소득 가구들, 내 생활과 어떤 점이 달라지는지 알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 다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사회 안전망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일단 생계급여가 최대 급여액이 바뀌죠. 일단은 월 162만 원으로 바뀝니다. 4인 가족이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는 그러니까 30%죠. 생계급여 같은 경우에는 기준종이소득의 30% 이하이신 분들이 받잖아요. 그래서 이제 4인 가족으로 봤을 때 510만 원이 기준중위 소득이니까 거기에서 이제 30% 해서 162만 원 이하이신 분들이 이제 소득이 받는 건데, 그래서 최대 금액이 162만 원이 되는 거고요. 그 이제 생계급여 받으신 분들 아마 되게 중요하겠지만은 소득 인정액이 중요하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한 겁니다. 4인 가족에서 소득 인정액을 100만 원 인정받으면 그냥 62만 원을 그래서 이제 받는 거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다 보니까. 아무튼 간에 올랐어요. 원래가 올해가 154만 원이었는데 162만 원으로 이제 올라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생계 의료급여 기본재산 공제 이렇게 나옵니다. 서울 기준이지만은 일단은 9,900만 원이 이제 올랐어요. 이 급여, 그러니까 공제 기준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9,900만 원 이하이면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좀 이제 올라섰고, 그다음에 사회보험료 지원 대상 확대, 월소득 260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사회보험료 지원 대상이 된다는 거. 전세 피해 긴급 융자인데, 이게 요거는요 원래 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마 해당되신 분들은 이미 잘 아실 건데, 이제 기준을 좀 더 완화시키거나 금액이 더 올라섰다. 요게 차이점이라 그러면, 긴급 융자는 이게 뭐냐면은 전세 피해가 요번에 지금 역전세난이 되게 심각해졌습니다. 그래서 전세 들어갔다가 보증금을 못 돌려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많아졌거든요. 이분들이 당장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융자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신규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전세 피해 사기를 당했다, 그럼 당장 내가 들어갈 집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긴급 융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내년부터 되거든요. 신규예요. 그래서 이게 1660억 원 배정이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는 반지하 쪽방 사시는 분들 주거 상향 지원입니다. 그래서 이사비 40만 원 주고요. 그다음에 융자 5천만 원 해줍니다. 그래서 이것도 신규로 들어왔어요. 없던 제도인데 이번에 반지하 비 피해 때문에 문제가 됐죠. 이런 분들이 예를 들어서 주거 상향, 한마디로 반지하 있다가 다른 데로 옮기실 때에 이사비 40만 원 지원해주고 융자 5천만 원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반지하 사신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내년도 예산안이에요. 이거 내년부터 진행하는 겁니다. 물론 국회에서 통과가 돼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대로 통과가 된다 그러면 꼭 이 제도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다시 한번 권유드리겠습니다. 아마 융자, 정부 융자다 보니까 저리로 아마 갈 거예요. 자, 취약계층 보호도 보겠습니다. 장애수당 월 4만 원이었는데 6만 원으로 올라섰고요. 장애인 연금도 30만 8천 원이었는데 32만 2천 원으로 이제 올라섰고요. 기초연금 너무 중요하죠. 기초연금 우리 시니어분들 기초연금이 올라섰어요. 예, 올라섰습니다. 이것도 32만 2천 원 정도에서 이것도 올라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발달장애 주간활동 서비스도 시간이 더 늘려졌습니다. 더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나마 그래도 발달장애인을 위한 주간활동 서비스 시간도 높아졌다, 더 많아졌다는 거. 자립준비 청년수당이라고 해서 이것도 10만 원 더 많아졌네요. 이게 취약계층 보호 내용이었고요. 자, 생활물가 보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여러분 이거 꼭 아셔야 됩니다. 에너지 바우처 우리 소상공인이나 일반 분들 물론 그 저소득 가구에게 주는 바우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꼭 이거 나쁘지 않아요. 연 12만 7천 원이었다가 이게 더 올라왔죠. 그 다음에 농축수산물 할인 지원 이것도 계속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크게 올랐네요. 금액도. 기저귀 바우처 신생아들 기저귀 바우처 금액도 8만 원으로 이제 올라섰고요. 알뜰교통카드도 대상자가 44만 명이었는데 64만 명. 제가 다 설명드렸어요. 에너지 바우처, 알뜰교통카드 이런 거 설명드렸는데 꾸준하게 영상을 계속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알뜰교통카드 할만해요. 진짜 대중교통 이용하신 분들. 예, 근데 그 대상자를 64만 명으로 늘려섰다는 거, 밀비축도 더 늘어났다. 좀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사회 구현. 그래서 뭐 쭉 나와요. 아까 했던 얘기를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출산 대응에서 눈에 띄는 게 이런 겁니다. 부모급여가 도입이 되죠. 이게 뭐죠? 부모급여? 엄마 수당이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엄마 수당. 그래서 요거 좀 이따가 저출산 대응에서 자세하게 얘기할 때 한 번 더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따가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자, 요런 거 넘어가고요.
이런 것도 넘어가겠습니다. 뭐 우리랑 뭐 크게 뭐 상관없는 거라서. 자, 요거 보겠습니다. 자, 양육부담 완화에서 부모급여 신설이 됐어요. 이게 부모급여인데 만 0세 있는 분들은 월 70만 원, 만 1세는 월 35만 원의 부모급여를 줍니다. 이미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 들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이미 언론을 통해서 들으실 텐데 이게 23년 예산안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왜 이래요? 그 다음 연도 또 가면은 이게 늘어나요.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이게 100만 원이 되거든요. 처음에는 70만 원부터 시작을 하도록 설계돼 있어요. 그 다음에 다음 연도 100만 원 이렇게 되는데 쌍둥이면은요. 쌍둥이가 나오면 월 200씩 나옵니다. 이게 실제 양육부담 완화의 부보급여가 나쁘지 않은 거죠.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저출산 국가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출산을 많이 하려고 그래서 좋은 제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일단 내년부터는 쌍둥이 나오면은 140만 원이겠죠. 월 70만 원씩 2명 이렇게 되니까 그 만 1세는 이제 35만 원 정도. 기저귀 바우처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죠. 8만 원. 분유 바우처도 더 늘어나게 된다는 거. 한부모 양육비 지원도 더 대상자를 늘려줍니다. 자, 요것도 이제 알고 계셔야 돼요. 본인이 해당하시는 분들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요거 내가 받았는데 더 늘어나는구나. 자, 발달장애 정밀 검사비도 지원이 되고요. 건보 70였는데 이제 80%까지 더 늘려주는 거고, 희귀질환 의료비도 중위소득 130%까지도 더 늘려준다는 거. 그 다음 자산형성 보겠습니다. 청년, 우리 이거는 뭐냐면 생애주기별이에요. 생애주기별. 생애주기별 지원 제도라서 영유아, 아동, 청소년 얘기고, 이제 청년이신 분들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이거죠. 청년 도약계좌, 이거 몇 번 설명드렸죠? 청년 내일저축계좌, 모르시는 분들 검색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께 다 도움되는 내용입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은 자녀분들 자산 형성할 때 이런 제도가 있어요. 청년 도약계좌와 청년 내일저축계좌 있고요. 그 다음에 군장병에게 130만 원 병장 기준 봉급이 이제 130만 원으로 더 오르게 됩니다. 급식단가도 더 오르게 되고요. 장병 내일 준비금 전역 시 1290만 원 목돈 만들어 주는 거. 그래서 청년인데 남자분들이시라면 청년 도약계좌, 청년 내일 저축계좌, 장년 내일 준비금, 이게 세 가지를 조금 알아보시는 것이 굉장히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여기서 또 눈에 띄는 거는 요겁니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료. 요게 뭔냐면 청년들에게 주는 건데요. 전세보증금 떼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거 반환보증료, 우리가 보증 들잖아요. 그죠? 전세보증 들잖아요. 전세 반환 보증 드는데 여기서 보험료를 이제는 청년 같은 경우는 정부가 좀 대납을 해줍니다. 이걸 도와줘요. 20만 가구에게 도와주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또 우리 어르신들 가볼까요? 가장 대표적인 내년 예산안에서 핵심은 이 기초연금이 더 늘어난다는 거죠. 예, 기초연금이 이제 32만 2천 원에서 665만 명 정도가 이제 기초연금, 한마디로 여러분이 국민연금 낸 거에 대해서 이제 연금을 받으시는 거죠. 보훈급여도 늘어났고요. 참전 명예수당도 더 늘어났네요. 자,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고, 뭐 돌봄 시설은 넘어가겠습니다. 뭐 돌봄 시설 넘어가고, 구직 촉진 수당 뭐 이런 것도 이제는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좀 정리할 수 있고, 우리가 소상공인분들 보니까 소상공인분만 좀 볼까요? 자, 오늘 이제 중기부에서 공문이 하나가 더 나올 건데 그거 나중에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소상공인분들은. 자, 소상공인 지원 대책 예산안에 어떻게 짜져 있냐면 혁신형 창업 지원화 지역, 사업화 지원. 그래서 사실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이게 와닿진 않죠, 여러분. 그죠? 뭐 온라인 스마트화, 강한 소상공인 종합 지원. 이번에 중기부가 아마 오늘 이제 공문을 발표할 텐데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요. 이제 어제 이제 예산안을 저는 이제 알고 있죠. 이미 알고 있는데 특징이 뭐냐면 아마 오늘 언론 보도가 될 겁니다. 특징이 뭐냐면 이제 코로나19의 지원금 이런 거는 거의 이제 끝났습니다. 내년도 예산안 보면은 거의 없어요. 그 예산 다 없어졌습니다. 거의 다가 이제는 그 소상공인의 체질 개선, 교육 이런 걸로 다 예산이 배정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원금 같은 거는 진짜 23년에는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코로나19로 인한 지원금 같은 거는 이제는 없다고 보셔야 돼요. 아마 오늘 언론에 보도가 될 겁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은 미리 아시는 거죠. 그게 특징이에요. 중기부와 관련된, 그러니까 소상공인과 관련된 23년도 예산안이. 그러니까 체질 개선에 대한 그 예산이 많이 좀 반영됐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프라인 매장을 온라인도 같이 한다든지 온라인 쪽으로 홍보를 한다든지 이런 속으로 이제 체질 개선이 좀 많은 예산이 투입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내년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좀 흘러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관리재정 이런 거, 뭐 국가채무 우리가 알 이유는 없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좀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바뀌는 게 이제 저소득층. 왜냐하면 중위소득이 바뀌거든요. 중위소득이 더 올랐기 때문에 기준이. 그래서 이제는 중위소득에 따라서 오르는 이런 사회복지 금액도 다 따라서 오르게 됐다. 이게 아마 큰 특징이겠고, 그 다음에 이제 군부대, 우리 병장 월급들, 군인 월급들도 바뀐다는 것도 가장 큰 바뀌는 것 중에 특징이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좀 짧게 간략하게 설명드렸고요. 결론은 중요한 거는 이거는 국가 예산 아닙니다. 총 한 639조 원 정도가 돼요. 예, 이게 내년도 2023년도 예산 아니고요. 이게 이제 국회에 9월 2일 날 이제 정부가 제출을 합니다. 국회. 그럼 국회에서 이제 논의하겠죠. 뭐 어느 정도 바뀔 수는 있어도 일단은 야당과 여당이 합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대로 진행은 분명히 안 돼요. 당연히 국회에서 논의가 한번 돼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은 정부의 기본적인 그 틀이다. 기재부의 정확한 틀이고 이거 가지고 이제 논의를 하다 보니까 아마 내년도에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미리 여러분께서는 좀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겠다. 아, 이런 부분들이 내 생활과 변하겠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가족님 남아 계시고, 우리 여정가족은 구독자 모임입니다. 여러분 여정가족님 남아 계셔서 우리 인사하고 오늘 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족님들, 우리 여정패밀리님들 오늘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오늘 수요일입니다. 8월 마지막 날이고요. 이제 내일 있으면 또 9월이 새롭게 또 다가옵니다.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시고 항상 여러분께 좋은 일이 있으시기를 또 기원해 드립니다. 오늘 또 경제 쪽에서는 또한 많은 이슈들이 있습니다. 이미 론스타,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론스타 사건에 대해서 배상 판결이 나왔죠. 뭐 2,800억 원, 2,600억 원 정도 나왔다고 이제 소식이 전해졌는데 일단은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배상액이 좀 많이 줄어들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일단은 그걸 세금으로 메꿔야 된다는 부분, 이런 부분은 조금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뭐 흘러가는 게 계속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환율도 오늘 또 0고점 찍었다고 얘기하죠. 예, 원화 약세입니다. 우리나라의 돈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지는 거고요. 외국에서 달러 받는 분들은 되게 지금 입이 째지고 있을걸요. 예, 외국에서 달러로 돈을 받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그런 분들은 앉아서 돈을 더 버는다 보니까 그래서 뭐 지금 환율은 0고점 계속적으로 돌파를 하고 있고, 뭐 이야기할 건 많지만 그래도 오늘은 그냥 오늘 있었던 얘기 잠깐 요약해 드렸고요. 여러분 항상 여러분과 소통하는 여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 8월 31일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인사해야 되겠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에게요. 오늘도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정은요, 항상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여러분 정말로 많은 분들, 우리 국민들 모든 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나왔던 것들 여러분 2023년도에 바뀌는 것들 꼭 미리 캐치하셔서 미리 내가 대응을 해야 되겠죠. 미리 알고 있으면 모든 게 정보가 돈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숙지하시고 또 23년을 또 맞이했으면 좋겠고, 자, 오늘도 여러분께 또 좋은 일을 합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여러분. 뭐 말하면 말할수록 좋잖아요, 사실. 예. 항상 이렇게 말하면 말할수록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말이 씨가 된다. 아시죠? 말하는 대로 됩니다, 여러분. 좋은 말 하시고요. 긍정적인 얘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